전반적으로 지금 온실에 잎곰팡이가 지금 많이 났습니다. 많이 피어 있습니다. 이것도 많이 발생했고요. 이 지금 잎곰팡이 이 바깥에서 본 모양이고요. 지금 그 일교차가 심해서 요새 엽결로가 많이 발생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잎에 결로가 발생하게 되면은 이제 곰팡이병들이 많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지금 이 온실에서는 그 일중 주가 오전에 온도가 급상승하는 이런 문제 때문에 잎곰팡이가 발생했고요. 이런 경우에는 이파리를 다 제거하시는 게 낫습니다. 근데 여기는 큰 생산성의 문제는 없을 걸로 보이는 게, 지금 요 임실은 지금 3월 말 4월 초에 적심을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6월 초 정도에 수확이 완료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런 잎곰팡이가 발생했지만 생산성에 대해서는 큰 문제는 발생하지 않을 걸로 봅니다. 그래서 일단 과일이 지금 저기 같이 500원짜리 정도 크기가 되면은 그 다음부터 광합성이 큰 효과가 없거든요. 그 다음부터는 물로 크는 거기 때문에 광합성 효율에서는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보시면은 요 아래쪽에서 곰팡이 발생했지 저 위쪽 멀쩡하거든요. 그러면은 지금 다음 주, 다다음 주 적심하게 되면은 저 이파리들은 그 깨끗하기 때문에 위에 과일을 키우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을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파리가 많으면 과일이 커질 걸로 생각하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이파리가 많다는 얘기는 그 쓸데없이 이제 에너지를 생산할 뿐이지 우리가 실제로 필요한 것은 과일이잖아요. 그렇게 적심하는 시기가 들어가면은 더 이상 성장을 시키지 않기 때문에 더 이상 우리가 많은 광합성량은 필요 없고요. 지금 달려있는 꽃에 이제 착과되고 한 500원짜리만한 이렇게 커질 때까지의 광합성 양분이 필요할 뿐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런 과일 이미 다 이것들은 다 성장이 끝난 상태고요. 저 위쪽, 그러니까 저 맨 마지막 화방하고 그 밑에 여기 중간 요 화방까지도 지금 광합성 양분이 거의 소모가 거의 끝났네요. 이것들이요. 그래서 우리가 실제로 이 곰팡이가 나왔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생산성에 큰 영향을 줄 정도로 이 곰팡이는 발생하지 않고 있고요. 이건 이미 상황이 종료된 상황이라요. 만약에 이게 7월까지 파를 떨고 간다고 하면은 약간 이제 방제도 더 잘해주고 그랬겠지만요. 지금 어차피 이분 같은 경우는 이게 6월 초에 7월, 6월 중하순 정도에 다시 정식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요런 거는 이제 물 맞은 자리입니다. 이게 한 천장에서 여기 보면은 유동판이 있죠. 유동판에 물이 맺혔다가 일로 떨어지게 되면 이제 그 물방울이 맺혀서 타는 증상들이고요. 여기서는 역병이 발생할 수도 있긴 한데 요즘 환경에서는, 그러니까 온실이 환경이 좋다고 하면은 이렇게 역병까지 발생하지는 않습니다. 이것도 이제 위에서 물 떨어진 흔적들이고요. 물 떨어져서 온 피해 증상들인데, 어떤 분들은 농약방 가면은 조금 좀 이상한 분들이 역병이라고 얘기하신 분들도 있는데 그렇진 않습니다.
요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결핍 증상이 나오기 시작했는데, 뭐 결핍 증상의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뭐 결로가 심한 경우에 이제 그 노화가 빨리 오기도 합니다. 이 잎곰팡이 증상들이고요. 이거 잎곰팡이 증상들이고, 이게 결로 맞은 증상이고요. 물 떨어진 자리. 그다음에 이것도 잎곰팡이인데, 이제 잎곰팡이는 흔히 말해서 이게 일종으로 말하면은 곰팡이가 식물 내에서 침투한 다음에 이제 바깥으로 탈출하는 포자를 만들어서 탈출하는 단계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이제 잎의 수명은 다 끝난 상태가 되죠. 이 정도 되면은 잎은 역할을 못 한다고 보시고요. 잎에서 양분을 만들어서 곰팡이한테 제공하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이파리는 전부 다 제거해야 되겠습니다. 전부 다. 이것이 알루미늄 반사필름으로 막아놨는데요. 이게 겨울철에 이제 이 알루미늄 반사필름이 보온 효과가 뛰어나거든요. 그래서 지금 과수원에 쓰고 있는 저렴한 알루미늄 반사판을 이용해서 겨울 되기 전에 이것을 이렇게 해놨습니다. 뒤쪽에 온도 편차가 심해가고요. 이렇게 놓기만 해도 일정 부분, 특히 여기 과일 잎에서 과일에서 복사열이 바깥으로 빠져나온 것을 어느 정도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뭐 100%라고 할 수 없지만 상당히 효과가 뛰어납니다. 요새 그 계엄 때문에 사람들이 이제 데모 그 시위하실 때 그 알루미늄 반사 필름을 갖고 이제 뒤집어 쓰시고 밤에 시위하신 분들이 많으신데요. 그게 복사열을 반사시키는 원리에 의해서 그런 보온 효과가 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뿌리를 좀 볼까요? 뿌리가 어떨까? 뿌리가 아주 좋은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서 뭐 이쪽도 볼까요 한번? 이 정도면 굉장히 좋고요. 이쪽도 볼까요 한번? 굉장히 좋죠. 바늘같이 뿌리가 배지에서 바깥쪽 튀어나온 걸 볼 수가 있는데 굉장히 좋은 상태가 되겠습니다.
과일은 전반적으로 사이즈가 좀 작은 편이네요. 아마 올해 지금 제가 조사는 안 해봤는데 일조량이 3월 날씨에 비해서는 좋은 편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 잎곰팡이도 심하게 발생했고요.